미디움 클래스는 모아, 도담, 카이, 샤인, 젤리가 그 순위권을 바라보고 있는데 과연 누가 왕좌를 차지할.
지금 또 댓글에 로빈 화이팅 나왔습니다. 아, 지금 보보가 시작부터 잘못 들어갔네요. 보보. 우리 끝까지 경기 이어나갑니다. Dog walk 올라가고 weave. 오, weave skill. 아, 이렇게 잘합니다. 보보. 그리고 끝까지 집중력 유지하는 보보. 터널 통과하고 터널 깔끔하게 통과합니다. 바깥쪽으로 돌고 시소 깔끔하게 통과하면서 바깥쪽으로 돌고 그대로 들어옵니다.
네, 샤인 입장해 주세요.
아, 보보 이렇게 잘했는데 초반에 실수가 너무 크네요.
미디움 클래스 경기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미디움 클래스는 모아, 도담, 카이, 샤인, 젤리가 그 순위권을 바라보고 있는데 과연 누가 왕좌를 차지하게 될지. 아, 지금 보보가 시작부터 잘못 들어갔어요. 끝까지 경기 이어나갑니다. Dog walk 올라가고 오, weave skill. 이렇게 잘합니다. 보보. 끝까지 집중력 유지하는 보보. 터널 통과하고 터널 깔끔하게 통과합니다. 바깥쪽으로 돌고 시소 깔끔하게 통과하면서 바깥쪽으로 돌고 그대로 들어옵니다.
네, 샤인 입장해 주세요.
아, 보보 이렇게 잘했는데 초반에 실수.